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에스겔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삼십사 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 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부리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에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에서 끌어내며 여러 백성 가운데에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시냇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꼴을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진 꼴을 먹으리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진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들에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에서 잘지라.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그리한즉 밭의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그 소산을 내리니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내가 그들의 멍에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리니 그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지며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를 받지 아니할지라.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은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목자라고 부르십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들은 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먹을 것만 챙기는 그런 악한 목자들이었다고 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목자가 해야 될 마땅한 일은 양떼를 먹이는 건데 이 목자는 양떼를 먹이는 데는 관심이 없어요. 양을 잡아먹는 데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나 먹을 것만 챙기고 정작 돌보아야 될 양떼를 돌보지 않는 목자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책망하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제 나누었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씀을 듣기 전에 세 가지를 하자 그랬죠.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내 마음의 문을 열어주십시오. 마음의 문이 열려야 그 마음으로 말씀이 들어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을 다른 누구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나를 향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을 들었다면 듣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그 말씀을 삶 가운데 실천해서 삶에서 그 말씀이 역사하도록 해야 그게 열매 맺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오늘도 이 말씀 들을 때 이스라엘의 목자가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책망하시는구나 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목사인 저에게 하나님은 먼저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죠. 내가 너를 흥업교회 목사로 세웠는데 너 먹을 것만 챙기면 안 돼. 내게, 내게 맡겨진 양떼를 잘 돌봐야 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속회를 인도하는 인도자와 속장님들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내가 속도원들을 너에게 맡겨주었어. 너에게 맡겨준 내 양을 잘 먹여야 돼. 너만 먹고 끝내면 안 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가정의 부모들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의 자녀들을, 내 양떼를 너에게 맡겨준 거야. 너만 먹으면 안 돼. 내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해야 돼. 모든 직분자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직분자로 세운 것은 그 교회의 모든 이들을 잘 돌보라고 너를 세워준 거야. 너는 목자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돼.
여러분의 위치와 여러분의 자리가 어디이든 간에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양떼를 맡겨 주셨다는 사실을, 그리고 나만 생각하고 내 배만 불리는 악한 목자가 아니라 그 양떼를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는 선한 목자가 되어야 하겠구나. 이 마음이 오늘 우리 안에 함께 형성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의 목자들을 책망하십니다. 그에게 맡겨진 양떼를 돌보지 않고 자기 먹을 것만 챙기는 목자들을 향해 책망하십니다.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온 저와 여러분은 책망받는 목자가 아니라 칭찬받는 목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십일 절 말씀으로 가볼 텐데 십일 절과 십이 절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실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인간의 목자는 실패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가 내 양을 찾고 내가 내 양을 건져낼 것이다 라고 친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오 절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어 잃은 자들을 찾아오겠다라고 말씀하시니 얼마나 감동적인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 장에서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떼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양이 목숨을 버리는 대상은 말 잘 듣고 순한 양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고집부리고 엉뚱한 길로 가고 방황하는 그 양을 하나님이 오늘도 찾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어쩌면 잃어버린 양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교회에 다니다가 지금은 멀어져 버린 성도, 마음의 상처를 받고 신앙을 포기하려고 하는 이들, 또 세상의 유혹 앞에 흔들리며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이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하나님이 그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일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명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시작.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다윗은 이미 죽은 다윗 왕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참된 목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목자는 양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 우리들이 구원을 받은 거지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은 이 시대에 참된 목자가 필요한 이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명을 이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오늘 이 시대에도 잃어버린 양을 찾아 구원할 나의 목자가 필요하다. 그 부르심 앞에 온 마음과 온 삶으로 아멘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은 양떼를 먹이지 않고 자기 배만 불리는 목자들을 책망하십니다. 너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너희에게 맡겨준 양떼를 잘 돌보고 잘 먹이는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맡겨주신 양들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그 양을 먹이고 그 양을 돌보고 있는지 하나님 우리의 현 상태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게으른 목자로 살고 있진 않습니까? 혹시라도 이기적인 목자로 살고 있진 않습니까? 예수님은 양떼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그 목자가 진짜 목자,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그 사명을 계속 이어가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이 새벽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